내가 여기 강림했노라. 할지어
찰리 일동 들이받아라.
아, 더러워!
뭐야 이건?
느려. 찔러라.
그분을 또
안돼, 죽고 싶지 않아. 감흥의 순간 이동하세요.
이러지마 제발.
도움이 필요해요.
그분을 떠올려 인내할지어.
마지막은 너다. 오너라.
너 인성 문제 있어?
그분을 떠올려 인내할지어.
와,
일시적 난동도 허용하겠다. 그분을 떠올려 인내할지어.
넌 못 지나간다.
뚫어내라 저들의 수세를.
아이고.
집에? 집에 있다, 집에.
기억해야 할 것이다. 하찮은 소멸이로다.
앵크를 바로 가려는데.
이거 바로 가면 안 돼요. 저희 피 채우고 가야 돼요. 그리고 쟤네가 trooper 주고 다 몰려올 수도 있고. 또, 오, 맞다!
위에 왔다, 위에 왔다. 다 몰려간다, 다 몰려간다.
하찮은 소멸이로다.
탄약 안 보이는데? 탄약 중앙.
헐, 대책 없이 온다.
하찮은 소멸이로다.
당신은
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.
아씨!
하찮은 소멸이로다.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.
아,
반드시 복수한다. 널 죽일 거야.
나 밀려?
그분을 떠올려 인내할지어.
널 죽일 거야. 널 죽일 거야.
어, 쉣.
그분을 떠올리 인내할지어.
어림없지.
아, 아, 아.
그분을 떠올리 인내할지어.
뭐야 이건?
막아낸 그들의 검세를.
널 죽일 거야.
그분을 떠올리.
아이고야. 와우!
Surprise, motherfucker.
참을 수 없어.
느려.
뚫어낸 그들의
뭐야 이건?
그들의 수세를.
Superhero landing.
느려.
와, 돌아가실 뻔했는데. 와, 왜 이거 여기 떨어져?
안녕히 계세요.
이 새끼 뭐?
널 죽일 거야.
그분을 떠올리.
넌
뒤질라고? 내리지 않아. 뭐야? 아니, 여기다 표.
그들의 공수.
어림없지.
소중한 적을 거래하고 있는 건가?
안아줘요. 스티븐 참으십시오. 훈유 완료. 두렵지 않습니까? 안아줘요.
반드시 복수한다.
지나갑니다.
멸하리. 감격했나?